샬롬 반갑습니다. 예, 방금 디모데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필사를 다해서 보여드리려고 <laughs> 켰습니다. 오늘 구월 십사일 돼 있네요. 왼쪽 눈이 오늘도 아팠는데 하나님 은혜 주셔서 이렇게 썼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이렇게 쭉 썼습니다. 음, 여기 돼 있는 십 절 말씀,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섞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머니께 추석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뜻밖의 부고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 작은 언니 또 시, 어머니께서 소천하셨다는 안 좋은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오늘 이 말씀이 은혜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섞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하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언니에게도 언니 모든 가족들에게도 하나님 위로하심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네, 디모데후서 이 장도 이렇게 적었습니다. 일 장은 여섯 시 오십이 분에 다 적고 이 장은 음, 이 말씀은 또 십오 절까지 구월 십사일 저녁 이게 일곱 시 이십이 분에 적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눈이 아파서 잘 글씨도 안 보이는데 이렇게 적었습니다. 네, 하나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십삼 절 말씀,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멘. 예, 좋은 말씀들이 많은데 다 못 읽어드리겠네요. 네, 하나님께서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하셨네요. 네, 모든 분들께도 하나님께서 범사에 총명을 주시길 기도합니다. <laughs> 총명을 주시리라 하셨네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고 하셨네요. 예수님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큰 집에는 금그릇과 디모데후서 이 장입니다. 오늘 적은 그 말씀인데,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서 거룩하고 주 안에 쓰심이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에 이 되리라 하셨네요. 네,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금그릇이 다 되시길 <laughs> 기도합니다. 네, 모든 분들 금그릇 되세요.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그릇으로 다듬어져 가길 기도합니다. 네, 디모데후서 삼 장 말씀은 또 일곱 시 오십칠 분에 다 적었다고 돼 있네요. 또 중간중간에 현서님께서 유튜브에 글 올리시고 하셔서 댓글도 달고 했습니다. 눈에 진물도 나고 눈곱도 끼고 했는데 하나님 은혜 주셔서 이렇게 필사를 다 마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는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하셨네요. 예, 경건의 능력을 가져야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음, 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네, 성경 말씀 좋은 하나님의 말씀 항상 가까이 하시고 축복받는 모든 분들 되세요. 네, 디모데후서 사 장 말씀입니다. 네, 이 말씀은 저녁 여덟 시 십팔 분에 다 적었다고 되어 있네요. 네, 나는 저희 목사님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관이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하셨네요. 네, 모든 의의 면류관 받으시는 모든 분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네, 디모데후서 사 장은 저녁, 네, 왼쪽 눈 아픈데도 필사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적었네요. 네, 디모데후서 사 장은 음, 오늘 저녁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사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여덟 시 이십사 분에 다 적었다고 되어 있네요. 네, 제가 용호 밥을 못 챙겨줘서 용호도 기침하고 있습니다. 저도 <laughs> 필사한다고 밥을 저녁에 금식을 했습니다. 네, 모든 분들은 맛있는 <laughs> 저녁 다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디도서 일 장은 음,
라면은 밥 말아 먹어서 괜찮습니다.
네, 여기는 좋은 말씀이 음, 영생의 소망을 음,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거라고 하셨네요. 영생에 하나님이 정하셨다고 하네요. 약속을 하셨다고 하네요. 저희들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이천이십 디도서 일 장은 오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사일 토요일 저녁 아홉 시 팔 분에 다 적었다고 되어 있네요. 이게 또 디도서 이 장입니다. 여기에서 좋은 말씀은 <laughs> 예, 여기 이 말씀이 좋네요. 디도서 이 장 칠 절 말씀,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하셨네요. 은혜로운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아홉 시 사십이 분에 다 적었습니다. 오늘은 구월 십사일 토요일이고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네, 디도서는 총 삼 장까지 있었습니다. 삼 장을 이렇게 눈이 아파서 좀 눈이 아픈데도 이렇게 예쁘게 잘 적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좋은 말씀 <laughs> 찾아볼게요. 이 말이 미쁘도다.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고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은혜가 모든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네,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 네, 밤 아홉 시, 디도서 삼 장은 밤 아홉 시에 다 적었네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사일 토요일 밤 아홉 시 오십칠 분에 다 적었다고 되네요. 네, 그래서 또 빌레몬서를 적었습니다. 빌레몬서는 총 일 장, 한 장이 총 말씀이었습니다. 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예수님의 사랑과 믿음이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 예, 갇힌 중에서도 음, 또 오네시모에게 복음을 전한 것 같습니다. 또 기도도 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네, 바울이 오 형제여 디모데에게 말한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디모데에게 말한 거 맞나? 네, 빌레몬서 일 장은 열 시 이십칠 분에 다 필사했습니다. 네, 여전도에서 필사하는 게 빌레몬서까지였는데 밤 아홉, 열 시 이십칠 분에 다 적었네요. 열 시 이십칠 분에 다 적고 찍어서 한 삼십 분에 올리니까 너무 늦게 올려서 여전도의 단톡방에 너무 늦게 올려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버지께서 또 여러 군데 개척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정말 외할아버지가 개척하셨는 거 맞나 싶어서 교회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연혁을 다 조사하니까 어머니께서 경북, 상주 경북교회라고 했는데 그 교회는 들어가니까 외할아버지 성함이 없었는데 다른 교회는 다 삼일, 아니, 삼승교회랑 또 동일교회는 연혁에 외할아버지 이름, 성함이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laughs> 조사한다고 초저녁에 시간을 보내서 늦게 필사 시작해서 또 밤 열 시 이십칠 분에 왼쪽 눈이 진물이 나고 아픈데도 필사 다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 밥도 <laughs> 안 먹고 또 필사 끝까지 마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음, 네, 모든 분들도 말씀 가까이 하시고 또 필사도 하시고 또 축복받는 모든 분들 되세요. 네, 오늘 어머니께 추석 인사 갔다가 음, 부고 소식 전해 듣고 어머니께서 마음이 별로 안 좋으신지 다정하게 얘기도 못 나누고 왔는데 그래도 어머니께 송편도 드리고 또 수박, 어머니께서 수박을 제일 좋아하시는데 수박을 사드리고 또 포도는 언니가 여섯 송이 가져왔다고 벌써 포도는 있다고 하시면서 세 송이만 빼고 다 또 너희 먹으라 하고 주셨습니다. 네, 찰떡은 어머니 안 드셔서 저희들 가지고 와서 간식으로 잘 먹었습니다. 네, 저희 준비해 주신 권사님께서는 찰떡이랑 모시송편 또 깨송편을 사드렸더니 떡집에서 마주쳐서 만나게 되어서 사드려니까 너무 감사하다고 하시면서 장로님까지 인사 오시고 전화해 주시고 그러셨습니다. 네, 어, 어머니께서도 어, 좋아하시면서 또 현호, 은호, 용호 용돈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빨, 음, 언니 장례, 언니 시어머니 장례 위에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원래는 가봐야 되는데 못 가고 부조만 했습니다. 네, 언니와 형부와 모든 가정 위에 하나님 위로하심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필사되어서 데살로니가 전서를 처음에 적었던 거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부터 <laughs> 적기 시작했고 처음에는 이렇게 반듯하게 글씨도 예쁘게 잘 적었네요. 근데 오늘은 눈이 아픈 관계로 <laughs> 이렇게 글씨는 좀 못났지만 그래도 필사 다 마치게 되어서 하나님 은혜로 다 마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님께서 제가 대표기도 떨려서 못하겠다고 하시니까 김치찌개, 된장찌개도 먹을, 먹, 많이 먹어도 물리지 않은, 질리지 않은 것처럼 기도도 음, 잘 외우다시피 해서 또 그렇게 음, 해라고 또 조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처음부터 훈련이 돼야 되는데 기도하는 훈련을 못해서 기도도 <laughs> 잘 못하고 하는데, 그래도 유튜브에서도 가끔 <laughs> 기도하는 영상도 올리고 또 소폰에서도 기도해 주세요. 일 잘 되게 대박나게 기도해 주세요. 공룡님이 말씀하시면 기-, 중보기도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인터넷 속에서는 기도를 잘하는 엔젤송인데 현실 세계, 현실 세계에서 교회에서도 음, 담대하게 대표기도도 잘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엔젤송에게 담대함 허락해 주시고 담대하게 황영희님 조언해 주신 것처럼 담대하게 기도도 잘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눈도 빨리 안 아프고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계속 음, 정교회 수련회를 팔월 일일날 갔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달, 오늘 십사일이니까 한 달 보름 가까이 지금 눈에서 이렇게 물이 나오고 있는데 병원에 가면 수술하자고 할 것 같아서 지금 병원에도 못 가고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님 낫게 해주세요 하고 <laughs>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빨리 눈이 회복되고 휴대폰을 <laughs> 너무 많이 보는 관계로 그런 것 같은데 소폰 방송하고 또 유튜브 많이 올리고 해서 그런 것 같은데 기도해 주세요. 엔젤송 눈 깨끗하게 치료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네, 오늘도 행복한 <laughs> 주말 지내시고 주말밤 지내시고 내일 복된 주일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네, 필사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God bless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지내세요.